이천십칠 년 유월 십일일 성광 소식입니다. 이천십칠 년 브이아이피 초청잔치 칠공이 나의 소중한 사람을 위하여가 칠월 이일 주일에 있습니다. 칠월 일일까지는 전도 대상자와 약속하며 초대장을 전해주는 기간입니다. 교회 앞마당에서 전도 관련 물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노란 별 배지를 나눠드립니다. 예배 시 착용하시고 예배를 마친 후에는 수거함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삼 부 예배 후에 모세가족은 이백사 호에서 여사사사구 선교회는 이백일 호에서 각각 모임이 있습니다. 실버 예배 및 성서대학이 오늘 오후 두 시 삼십 분 각반 소그룹실에서 있습니다. 새가족 성경 공부가 오늘 오후 한 시 오십 분에 오백십 호에서 있습니다. 실버 예배 종강 예배가 유월 십팔일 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성서대학 종강 예배가 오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가족 공동체 섬김이, 부섬김이 야외 예배가 유월 십삼일 화요일 강릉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환경과 에너지를 생각하는 여름 정장 기간을 오늘부터 구월 삼일까지 석 달간 가집니다. 여름 정장 기간에는 넥타이를 매지 않고 단정한 복장으로 입습니다. 오늘 방문하신 분들과 등록한 지 사 주 이내 되신 분들 중 일, 이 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행복한 카페 이 층으로, 삼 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지하 회의실로 오셔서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외 소식입니다. 유월의 추천 도서입니다. 안종수 집사의 모친께서 지난 주간 소천하셨습니다. 따뜻한 위로를 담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식사 봉사는 육 대 가족과 남 칠공칠삼 선교회입니다. 장경숙, 김준복, 장삼순, 이준성님이 성광 가족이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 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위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
Why did I keep the car? Ten people right there. Ten people. Ten more people. This pin. Two people. This is gold. Two more people. He would have given me two for it. At least one. He would have given me one. One more. One more person.